뭐야 이거? 지진인가?
특수좀비, 지난번에 우리를 놔줬던 이유가 여기를 따라오기 위함이었어.
저 괴물을 이 심태진이가 처리한다.
빨리! 빨리 아무나 저 덤벼요, 덤벼!
안 돼! 심태진!
우린 이제 다 끝났어! 끝났다고!
하다야, 안 돼! 서윤아! 어? 수윤이?
야, 거기 좀비! 감히 내 친구 하다를 주말 안 쓰려고 했는데! 야! 뭐야? 안 아파? 야!
은하 삼촌!
은하!
빨리 아무나 덤벼요!
뭐야, 물렸잖아. 도망가, 도망가 저거.
유리야, 너... 뭐야? 박치기 도망에 죽었어! 쟤 뭐야? 유리랑 닮았는데 너무 떼! 이럴 수가. 이건 대체... 좀비들이 전부 죽어있잖아. 죽은 좀비들 사이로 식물들이 피어나고 있어. 깨끗한 자연환경이 좀비 바이러스들을 죽이고 있는 거야.
뭐야, 저게 가능한 일이라고?
아, 덤벼라, 이 괴물들아. 뭐야 이거?
하다야, 괜찮아?
오, 이 아이가 인류의 희망이 될지도 몰라요.
네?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
당장 데려가서 저 아이로 백신 연구를 해야 합니다. 물론 백신을 개발하려면 뇌조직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가 희생되는 건 불가피하겠지만요.
네? 그 말은 우리 유리는
죽게 되겠지요. 물론 가족분들은 슬프겠지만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는 견뎌야겠죠.
뭐? 그건 절대 안 돼. 어쩌면 말도 안 돼요.
다른 사람들에겐 미안하지만 우리 가족은 유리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잠깐만요. 어이?
임 박사, 여긴 어떻게?
박사님, 제가 연구하러 갔던 산에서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.
발견? 그게 뭔가?
깨끗한 자연환경이 Z1 바이러스를 소멸시켰어요.
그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
좀비 바이러스 사태가 터지고 사람들의 쓰레기 소비량과 오염물질의 배출 등 그 모든 것이 멈춘 지금 지구의 자연은 스스로 회복하려고 애쓰고 있어요. 그 과정에서 지구의 자연은 인간이 만들어낸 Z1 바이러스와 싸웠고 이기고 있다고요.
그럼 아까 특수좀비가 힘을 잃은 것도 그 때문인가?
그렇다는 건 이대로 기다리면 세상이 원래대로 돌아올 거란 말씀이신가요? 네, 그렇습니다.
그럼 이미 괴물이 돼버린 사람은요? 문찬이, 아니, 어쩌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?
안타깝게도 이미 괴물로 변해버린 사람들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. 그저 바이러스와 함께 죽을 뿐인 거죠.
문찬아.
아빠 기절한 거 맞지? 아빠 빨리 일어나!
아, 머리야. 수윤이 앞에서 창피하게 진짜.
너 유리 맞지? 유리, 너 눈이 왜 그래? 아무튼 웃기다. 유리야!
유리야, 유리야, 너 왜 그래? 정신 차려봐.
유리는 좀 어떤가요? 오늘은 평소보다 혈색이 좋아졌어요. 이렇게 몇 개월째 누워만 있는데 언제쯤 돌아올 수 있을까요? 곧 돌아올 겁니다. 유리의 경우는 바이러스가 뇌의 아주 일부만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곧 회복될 겁니다. 이 아이가 그냥 좀비가 되어버렸다면 아마 이 세상은 전멸했을지도 모르겠어요. 좀비 중에는 특수 좀비라고 희귀조합이 되어서 상당히 강한 좀비들이 있는데 유리라는 아이는 그 중에서도 여왕급의 힘을 가진 엄청난 희귀 좀비였어요. 만약 이 아이가 우리 편이 아니었다면 세상은 망했을 겁니다. 신이 세상을 구하라고 주신 선물 같은 아이죠. 우리 유리가 그 정도까지 강했다니 강하다 피를 닮은 건가?
근처의 괴물들도 쓰러졌어. 아무래도 모두 죽은 것 같아.
유리야!
유리야!
엄마, 아빠, 오빠, 저 돌아왔어요. <laughs> 근데 문찬이는요? 유리, 문찬이랑 놀고 싶어요. 문찬이? 그게 누구지?
유리야, 문찬이는 미안하다.
현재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1인당 플라스틱 배출량이 많은 나라입니다. 갈수록 많아지는 산처럼 쌓여가는 플라스틱 쓰레기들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우리에게 외치고 있어요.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고 소비하는 플라스틱들. 이제 그 플라스틱들은 하나둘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되돌아오게 될 거예요. 오늘부터 내가 먹은 배달 음식, 생수통 등 하나하나 분리수거를 해보면 어떨까요? 우리들의 아름다운 지구를 위해서요. 좀비 시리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함께 달려와주셔서 감사드려요. 그럼 다음 재밌는 드라마로 또 만나요. 안녕!